네, 생활비나 용돈 참 <laughs> 많이 물어보시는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가족 간의 이체는 생활비나 용돈에 대해서까지 세금을 부과해버린다라고 하면 너무 과하다고 느껴져요, 저는.
생활비라는 게 말 그대로 생활에 사용한 비용인데 이것까지 국세청에서 과세하진 않죠.
일반적으로 생활비 하라고 준 돈을 다 써버리면 보통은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네. 네. 다만 문제가 되는 케이스가 보내는 사람은 생활비라고 이렇게 보냈는데 받는 사람이 생활비로 이걸 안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생활비로 일부를 사용하고 일부는 예금이나 적금을 들거나 부동산을 취득하는 자금으로 사용하거나 주식을 사거나 이런 재산을 형성해버리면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준 사람은 이제 생활비라고 줬는데 받은 사람이 이제 적금을 든다거나 해서 재산을 형성해 버리면 이건 이제 증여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예.
재산을 축적했으니까 그것만큼 이제 증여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부부간에 6억까지는 문제가 없지 않나요?
네, 부부간에는 10년 동안 6억까지는 증여세가 나오진 않기 때문에 증여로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경우 하나가 있는데 돌아가셨을 때예요.
네. 아, 네, 네.
이제 배우자 중 한 분이 돌아가시면은 상속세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상속세 낼 때 돌아가신 시점에 재산이 있을 거고 사전 증여라고 해서 돌아가시기 10년 이내에 가족분들한테 증여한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도 합쳐서 상속세를 신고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아, 네, 그렇죠. 이제 돌아가시기 전 10년 동안 가족한테 준 게 있다라고 하면 그것까지 다 상속재산으로 보고 이제 상속세를 계산한다라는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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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말했듯이 재산 형성한 금액이 있으면 생활비로 받아서 일부 적금을 하고 일부 예금을 한 금액들이 있으면 이게 상속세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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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존해 계실 땐 상관이 없는데 상속세 계산할 때는 이게 또 증여재산이 되고 상속재산에 포함이 돼서 상속세를 계산을 하니까 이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생활비를 다 쓰기만 하면은 1억, 2억씩 계좌이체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건가요?
<laughs> 생활비로 1, 2억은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생활비 얼마까지 보내줘도 문제가 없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거든요.
네, 네.
저희도 참 답변하기가 난감해요. 예.
맞아요. 법에 딱 정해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네. 네. 이게 법에 딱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사회 통념상 타당한 범위 내까지의 생활비는 비과세다.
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사회 통념이 얼마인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잖아요.
아, 저희도 궁금합니다.
네.
사회통념 대체 얼마인지.
네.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제가 본 것 중에 생활비로 가장 크게 인정받은 거는 월에 한 1,000만 원 정도까지는 생활비로 인정받으신 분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다만 이분은 이제 고인께서 병원장님이셔서 소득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었고 그중에 1,000만 원 정도를 생활비로 썼는데 그게 인정이 된 거지 1,000만 원까지 생활비 다 인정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1,000만 원이 일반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통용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소득 상태나 재산 상태, 이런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좀 고려해 봤을 때, 아, 이 정도 금액이면 생활비 1,000만 원 써도 된다라고 인정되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인정이 되겠지만, 내가 소득이 적은데 생활비 1,000만 원씩 준다 이런 거는 인정 안 될 수 있어요.
네네.
그럼 자녀한테 주는 거는요?
뭐 자녀랑 같이 살고 있는데 생활비 같이 쓰는 거 이런 거는 전혀 문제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자녀분이 독립을 해서 본인 밥벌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생활비를 보조해준다? 그러면 이건 사실 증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경제적으로 혼자 독립할 수 있는데 생활비를 보조받으면 사실 이거는 증여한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
네. 그렇죠.
네.
예.
혹시 부동산을 사거나 전세보증금을 마련할 때 부모님이 계좌로 이체해 주신 내역이 문제가 될 수 있나요?
근데 부동산은 보통 금액대가 좀 크잖아요. 아까 생활비 같은 경우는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 정도 수준인데 부동산은 기본 1,000단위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억 단위도 나오는데 이렇게 큰 금액을 이체받으면 좀 문제가 될 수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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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무래도 금액 자체가 크다 보니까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뭐 상속세 세무조사에서는 당연히 너무 눈에 띄는 거다 보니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부모 자식 간에 차용증을 쓰고 빌려준 돈이라고 주장하면 괜찮다던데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실제로는 준 건데 차용증만 써놓고 빌려준 거다 이렇게 주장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그러면 사실 뭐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차용증이라는 거는 사후에 작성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가족끼리니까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서류다 보니까 국세청에서는 사실상 이 차용증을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가족끼리니까 사실 뭐, 예. 네.
결국 중요한 거는 원금이나 이자를 갚은 내역이 있는지를 보게 되고요.
네.
만약에 차용으로 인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실제 원금을 상환하는지까지 사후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차용증만 쓰면 이제 계좌이체에서 증여로 처리되지 않는다라는 건 대단히 위험한 생각입니다.